로보트? 로보트 같은 느낌? 예쁘다는 생각은 잘 안 들어요. 그래서 요거. 눈은 예쁘잖아. 어! 둘 다 이거 사실상 결승전입니다. 둘 다 내가 제일 예뻐하는 그림체예요. 캡처 좀 할게요. 예쁘니까. 둘 다 인간이 아니네요. 둘 다 인간이 아니야? 근데 약간 이건 그거지. 얘가 가슴은 더 크네, 근데? 자세히 보니까. 이 언니는 A나 B- 느낌. 여기는 최소 C에서 D. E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. 일본 불화라면 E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가슴이야. 난 이걸로 하겠어. 이게 왜 자꾸 야한 냄새가 날까? 왜 자꾸 시강일까? 얘가 더 화려하고 완전 시야를 잡아야 되는데 얘가 자꾸 시선을 끌어요. 본능적으로 얘를 선택하겠습니다. 본능의 덱. 난 이거! 헛지! 헛지! 뭐 이건 처음부터 별로 마음에 안 든다고 했었죠? 이게 더 예쁘죠? 어? 이것도 결승전 비슷하다. 얘도 예쁘고 얘도 예쁜데? 섬도이도 예쁘고 얘도 예뻐. 성능도 얘가 훨씬 더 좋아 보여. 뽑기가 어렵겠다. 4개 이상이구나. 왼쪽 싫어요. 저 개묻힌 카드. 디아라 우승. 예? 아이 참 무슨 소리예요. 근데 나는 카가리가 정이 더 많이 들었으니까 카가리는 정으로 날 용서해주겠지? 예예예. 헉, 이거지! 단영이 모크라이지! 이거 진짜 예쁘다. 이거 되게 잘 뽑았다. 이건 이건 것 같아. 이거 되게 찬란한 느낌이 들어. 햇살 따뜻한 느낌. 기분 좋아. 웃고 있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. 이건 처음부터 버리는 카드였죠? 이 언니죠?